할렐루야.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특별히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증을 듣고 은혜가 되게끔 하시고 간증을 통하여 기도의 불이 붙게끔 하시고 성령의 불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내가 이제 그 성령의 불을 이제 어떻게 받았냐면은, 저는 이제 성령의 불을 이렇게 이제 기도할 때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을 받았는데, 기도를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이제 손을 들고 이제 기도를, 손을 들고 양손을 들고 기도를 하는데, 이 손에 그 아주 전류같이 아주 뜨거움이 오면서 이 머리까지 뜨거움이 오면서 몸으로 성령의 뜨거운 불이 들어오는 것을 그 체험을 했습니다. 체험을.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그 어떤 사람을 그 환자를 안수하니까 그 어떤 분이 그 뜨겁다면서 그 나섰다고 이렇게 간증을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 번은 <clears throat> 성령의 불을 받았으니까 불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날까? 그게 이제 그 어떻게 하면은 성령의 불의 능력이 나타날까? 그런데 이제 하루는 이제 그 어느 내가 아는 목사님이 그 성령치유 학교 강남에 있는데 거기에 본부장으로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루는 이제 목사님, 우리 그 성령치유학교 임원으로 좀 들어오세요. 그렇게 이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낮에는 시간이 없고 이제 저녁에는 약간 시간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임원으로 올려놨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서 이제 그 본부장님이 이제 그 성령치유 학교 가서 이제 3박 4일 동안 이렇게 봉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어느 봉사를 했느냐. 그래서 안내도 하고 가서 이제 그 사명자들에게 심부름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하루 두 번째 날 거기 이제 강사는 누구냐면 이제 그 성령치유학교 교장 강 목사님인데 그분 이제 강의를 하고 또 본부장들이 강의를 하더라고요. 치유 세미나, 그러니까 치료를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가 있을까, 그 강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두 번째 날은 그 학교 교장 그 강 목사님이 임원들 나와서 한번 안수를 한번 해보시라고. 그래서 임원들을 왜 안수를 시키실까? 다른 때는 그 목사님이 혼자 다 하시더만. 그런데 그 의자가 이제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은 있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보니까 거기 오신 분들이 이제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사모님들, 장로님들, 그리고 권사님들, 집사님들도 오셨더라고. 그러고 나서 이제 두 사람씩 한 의자에 두 사람씩 이제 안수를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안수 받으실 분들은 다 서 있어요. 서가지고 이렇게 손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임원들에게 안수를 시키는 거예요. 임원들이 테스트를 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을 받았는데, 그럼 불의 역사가 이 시간에 나타날 수도 있겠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clears throat> 한 줄에 보통 이제 6명이 앉더라고요. 6명이. 그래가지고 손을 머리에다 안 대고 그냥 저는 이제 손을 이 정도 띄었습니다. 손을 띄어가지고 그냥 성령의 불로 했더니 뜨거워. 그러면서 앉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람 성령의 불로 했더니 두 번째 사람도 앉아. 세 번째 사람 성령의 불로 했더니 세 번째 사람 앉아. 그리고 옆에 사람도 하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한 줄을 이게 한 15 의자가 15개 정도 의자가 성령의 불로 불로 했더니 이제 그 다 불 받은 사람 앉더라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줄도 보니까 이렇게 좀 많이 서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줄 안수하는 사람들이 어디로 갔지? 찾아봐도 없어. 막 뒤에서 안수하고 그래. 그래서 두 번째 줄도 가가지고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그러면서 또 뜨거우면서 이제 그 앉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예배가 끝나고 나서는 조금 이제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 숙소로 가서 잠을 잘라겠더니 사람들이 길을 딱 막더라고요. 그럼 한 줄 딱 서면서 길을 막으면서, 아, 목사님, <clears throat> 내가 다리가 아픈데 다리 손만 대달라고.
보니까 너무나 많아가지고 손만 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불로 불로 그냥 불로만 성령의 불로 불로. 또 붕대 감은 사람도 있더라고. 성령의 불로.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제 다 끝났어요. 끝나고 이제 그 잠을 자고 나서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붕대를 감은 사람이 붕대를 풀었네. 아니, 예, 그 붕대 풀었어요. 그랬더니 그분 하는 말이 어쩌냐게 나섰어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통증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붕대 풀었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마다 받는 사람이 아는 것 같아. 그걸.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의 불로 눈이 열리면은 질병이 치료되는 게 보이는데 눈이 안 열리면 안 보이잖아요. 그 성령의 불로 하는데 치료가 된 것 같아. 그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날도 안수를 하더라고. 그리고 그 강 목사님은 그분도 강 목사고 나도 강 목사인데 오른쪽에서 남자를 안수하고 왼쪽은 이제 그 임원들이 안수를 하는 거야. 근데 왼쪽은 여자들만 있어. 근데 여자들은 기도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불이 잘 들어가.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그런데 뒤에 받아준 사람이 못 받아. 그래서 이렇게만 치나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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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막 불이 들어가면 뜨거우면서 넘어가더라고. 아, 그래서 기도할 때 성령 세례를 받은 게 그 능력이 나타나는구나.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방언 받을 사람 다 나오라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임원들이 또 안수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야, 방언이 어떻게 하면 방언이 터질까? 그래서 어느덧 이렇게 뭐가 하나 딱 스쳐가는 거예요. 옛날에 그 하늘산 기도원을 갔는데 하늘산 기도원에 가서 금식을 한 적이 있어요. 금식을 해가지고 금식을 하는 중에 어떤 권사님을 만났는데 그 권사님이 아들을 데리고 왔더라. 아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내가 금식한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자기 아들이 방언받게 그 기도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기도해가지고 방언이 터질까? 그래서 이제 무조건 기도 하나님 저 권사 아들에게 방언 좀 <clears throat> 주세요. 근데 이제 예배가 끝나고 나서 그 산으로 올라가더라고. 능력봉이라고. 능력봉에서 올라가는데 저녁에 캄캄한데 어떻게 올라가지? 무서워서. 근데 가자고 하더라고. 이렇게 이제 올라가서 한참 기도를 하는데 내가 손을 들고 딱 기도를 하는데 막 손이 뜨거워. 이 손이 막 천사가 내 손을 잡고 흔드는 것 같아. 그러더니 이 손을 갖다가 그 사람 목도리라 딱 대더라고. 딱 되지도 않은 것 같아. <clears throat> 느낌이. 딱 했는데 막 떨어져 나간 거예요. 그러더니 랄랄랄랄랄랄랄 막 방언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기도하는 사람들이 방언 터졌다, 우리 내려가자. 그러고 내려왔어. 그랬더니 아침에 이제 <clears throat> 그 권사님이 자기 아들 방언 터지 기도해줬다고 고맙다고 하더라고. 응? 내가 한 게 아니다. 나는 기도만 하고 하나님이 하셨는데 그게 이제 싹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이제 목대를 안수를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 근데 이제 천안에서 이제 어느 이제 그 큰 교회 부목사더라고. 나중에 알고 났더니 부목사님이야. 그리고 어느 신학교 교수야. 근데 그분이 이제 그 방언을 받았는데 애기 방언을 한다고. 애기 방언. 그 애기 방언이 뭘까? 애기 방언 소리 처음 들어봐. 그래서 등대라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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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방언이 유창하게 터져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펄펄 뛰는 거 너무나 좋다고, 방언이 터지니까. 그러더니 갑자기 행동이 변했어. 얼굴이 환해지면서 막 커피도 타오더라고. 그러더니 맨날 나만 쫓아다녀. 아유, 나 좀 쫓아다니지 마셔. 저기 다른 사람 보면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막 쫓아다니더라고. 그 성령의 불은 방언도 터지는 거야. 방언도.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송파에 가서 이제 치료 간증을 이렇게 싹 한번 했어. 성령의 불이 질병도 치료된다. 이렇게 간증을 하니까 송파에 그 믿음교회에 오신 권사님들이 아, 목사님 나 기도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아, 무슨 기도요? 그래서 성령의 불로 한 번만 해달래. 그래서 어디가 아프신데? 그랬는데 몸이 아프대. 그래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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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될지 성령의 불로. 그러고 나서 이제 팔을 돌려보라 해서 어? 그러더니 권사 팔이 돌아가네. 팔이 잘 돌아가는 거 팔이. 그 팔뚝팔뚝 뛰는 거요. 자기 팔이 치료됐다고. 그러더니 거기 목사님이 맨날 간증만 하고 다니, 만나는 사람마다. 아, 자기 교회 거기 강 목사가 와가지고 자기 권사 치료했다고 동네방네 떠들고 다녀. 나는 성령의 불만을 했는데 치료는 하나님이 하셨잖아. 하나님이. 성령 불만을 하나님 치료를 하셨어. 그리고 맨날 떠들고 다녀. 아, 그런 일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한 번은 <clears throat> 어떤 분이 이제 담배를 끊으려고 해서 못 끊어. 그래서 아, 15일 동안 기도하면 담배 끊어진대. 그래서 내가 기도할 테니까 아, 기도해보라고 그랬더니 성령의 불로 끊어져라. 담배는 끊어져. 성령의 불로 불로 그랬더니 한 20일 지났는데 담배를 안 펴. 그래서 성령의 불은 담배도 끊어지다. 담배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령의 불을 한번 받으면은 우리 속에 성령의 불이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안수를 한 100명쯤 하면은 성령의 불이 어느 정도 빠져나가면 하나님 내게 다시 성령의 불을 부어주세요. 성령의 불을 부어주세요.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면 다시 성령의 불이 다시 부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사역을 하면 돼. 사역을 하면. 그리고 한 번은 <clears throat> 어느 기도원을 갔는데 어느 집사 권사들이 이제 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러더니 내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아, 저 엘리사 목사님 온다. 그래서 아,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아요? 그러더니 인터넷에서 봤대. 인터넷에서. 아, 불사역자, 불사역자. 그러면 불이 얼마나 있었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합시다. 그래서 아, 권사님 저기 뒤에 한 3m 정도 서 있어봐. 그래서 한번 불 한번 해보게. 그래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했더니 막 쓰러져. 그러더니 그분들이 아, 그만 좀 하세요. 막 굴러가겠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받은 불은 치료의 불, 그리고 축복의 불. 그래서 저는 이제 머리에다 손 안 대요. 그냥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또 어느 날은 어떤 베트남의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아, 목사님 impartation 한 번만 해줘요. <clears throat> 아, 내가 선교사님 impartation 해도 돼요? 그래서 아, 불만 부어주면 돼, 불만. 그래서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 했더니 막 불이 들어가더라고. 그런데 그분은 사역을 지금 열심히 하고 다니셔. 사역을. 성령의 불로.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 세례를 받을 수가 있고 성경에도 보면은 안수할 때 성령의 불이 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불을 받고자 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어디든지 가서 성령의 불을 안수를 해야 됩니다. 안수를, 성령의 불을.
그 한 번은 이제 어떤 청년이 찾아왔는데 어깨가 처지고 막 눈이 이상해져. 그래서 성령의 불로 불로 세 번 했더니 어깨가 올라오더라고. 그리고 예언까지 나오더라고. 그리고 눈도 아주 밝아지고. 그래서 성령의 불은 아주 좋은 겁니다. 치료의 불, 축복의 불이에요. 성령의 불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도하면은 이제 성령의 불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기도하기 싫다 그러면 문자 주시면은 서구 이제 한국은 어디든지 다 갑니다. 어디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의 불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를 주시면은 문자를 미리 주시면 내가 이제 영의 기도를 한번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하고 나서 갑니다. 가면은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거예요. 놀라운 역사, 성령의 불. <clears throat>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불 받을 사람들은 아버지 하나님 엘리사 목사에게 다 올 수 있도록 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령의 불로.